근데 백 일 되면 어떻게 해요? 몸이 엄청나게 좋아 있는 거예요. 이것도 뭐냐면 제자의 능력이에요. 어떻게? 법 처방을 아주 멋있게 잘 해야 된다. 그래서 일주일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이십일 일 하는 사람이 있고 백 일 하는 사람들이 있고, 백 일 넘어가는 거는 잘 없겠죠. 그죠? 백 일 안에 어느 정도 좀 나서줘야지만 이 사람이 나를 갖다가 믿고 따르고 신뢰를 할 거니까 그렇게 정확하게 처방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지금 내가 좀 있으면 강의를 해야 된다잖아요. 그러면 지금 예행 연습을 좀 해야지. 그럼 신들이 뭘 지금 시키는 거예요? 공부를 시키는 거야. 근데 신들하고 소통이 잘 안 돼, 지금. 왜? 내 신들이 없다, 이거. <laughs> 신들이 내가 내 눈에 보이면은, 내 앞에 있으면은 내 신하고 어떻게 돼? 회합해가지고 대작을 해가지고 신들이, 어, 조상 몇 대죠? 내가 앞으로 이렇게 할 거니까 이렇게 합시다라고 딱, 그래서 대작을 딱 하면 되는데, 신이 내한테 보여요? 안 보이잖아요. 신 보이는 사람들은 아주 수월해요. 내가 신을 갖다 직접 내가 볼 수 있는 사람 같으면요, 내 실력만 갖추고 있다면 그것처럼 편한 게 없어. 왜? 신이 안 보여서 힘든 거거든. 누가 허공에 얘기해야 되나? 앞에 없는 뒤에 있나? 헷갈리잖아요. 그죠? 근데 신을 딱 볼 수 있는 힘이 있으면요, 또 내 실력까지 갖췄다. 그러면 어떻게 돼? 어, 여기 앉아보시라고. 아, 얼마나 좋아요. 여기 또 앉았자. 그럼 보이잖아요. 앉았으면 어떻게 돼? 제자가 이렇게 이제 융합해가지고 뭔가 자연에 어떻게 사회 활동을 좀 멋지게 해야 되니까 사람을 우리가 바르게 이끌어야 된다. 그럼 제자가 이래 해가지고 이렇게 법 처방을 할 거니까 법 처방하고 난 뒤에 이 사람이 그렇게 바르게 따르고 있으면 정확하게 어떻게 돼? 나중에 전부 다 그 도술 힘을 가지고 이 사람 갖다 조금씩 나서주면 됩니다라고 서로 얼굴 딱 보고 대작하면 얼마나 좋아요. 근데 보여 안 보여? 안 보이거든. 지식인들은 그것도 볼도록 안 데려놨어. 지식인이 볼 거가, 볼 수 있는 힘가 있으면요, 이거는 천하 두려울 수 있는 거 없어요. 근데 볼 수 있는 건 누구한테 줬냐면 무당한테 줘놨어. 점사한테 줘놨다니까. 왜? 너희들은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볼 수 있는 힘이라도 있어야 돼요. 근데 지식인들은 볼 수 있는 힘을 안 줬거든. 왜? 그 두 가지 능력을 줬다는 것은 대단한 능력이에요. 만약 멘토한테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? 신 딱, 어, 여기 앉아보세요. 딱 대작하죠, 나는 신하고. 근데 안 보이기 때문에 대작을 잘 안 해. 안 보이는데 어떻게 대작이, 그죠? 물론 다 듣지만은 대작을 굳이 안 한다 이 말이죠. 뭐 앉으면 앉으겠지만 보여야 뭐 얘기하지. 근데 무당하고 점사들은 이런 사람들 전부 다 한마디로 무식하기 때문에 지식을 안 가지고 있으니까 보는 힘이라도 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신들을 볼 수 있는 힘이 정확하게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지식인이잖아. 지식이 봐야 돼요? 지식이 표적 받아야 돼요? 지식이 사람 알아맞혀야 돼? 아니잖아요. 내가 갖추는 진리로서 내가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힘만 가지고 정확하게 사람을 바르게 대할 수 있고 사람의 상태를 정확하게 내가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이 있기 때문에 굳이 신들이 나한테 그렇게 표적을 또 알아맞춤을 안 주셔도 됩니다. 이돼요? 이렇게 정확하게 내가 신들한테 한마디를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신이 있다 생각하고 대작을 지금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, 지금. 그럼 신들이 이해돼 안 돼요? 이해가 되죠.
그렇다고 신들이 어떻게 해탈이 안 되냐? 정확하게 해탈돼요. 신들이 해탈되는 방법이 간단해. 제자가 사회에 존경받으면 돼요. 한 사람이 더 바르게 이끌어주면 돼. 제자가 그것 때문에 어떻게 돼? 즐겁게 인생을 살면은요, 신들이 전부 다 즐겁기 때문에 일신장이 제자가 좀 즐겁고 사회에 존경받는 일을 분명히 하니까 모든 그때 공덕이 다 돌아가가지고 그냥 조상신들 어떻게 돼? 뒤에서 그냥 받침만 줘도 모두 그 성불 전부 다 해탈할 수 있다. 굳이 어떻게 돼? 도술의 힘을 그렇게 표적을 안 줘도 된다라고 정확하게 이해를 시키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이제 도술의 힘 언제 나가면 돼? 이 차적으로 정확하게 나가면 돼요. 그래서 이 말을 갖다 하는 연습을 내가 충분히 해야 돼. 그래서 도반님들은 이 강의를 내가 편집했다 올리면은 내 거니까 열심히 들어야 돼요. 이해돼요? 내가 원장 돼서도 표적 받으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밑에 예행 연습할 때 미리 연습을 충분히 한 다음에 신들한테도 그렇게 말하는 연습을 지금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이해돼요? 어, 내가 어떻게 말하는가까지 내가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내 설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신들한테 그거 가지고 전부 다 어떻게 돼? 합의를 보는 거예요. 그럼 신들이 그렇게 정확하게 따라주죠. 근데 이런 합의가 없었다는 거예요. 이해돼요? 그죠? 어, 신들하고는 가까워요. 특히 우리 조상 신들하고는 나하고 엄청나게 가깝기 때문에 전부 다 내를 위해서 전부 다 희생한 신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제자를 지금 열심히 어떻게 도와서 사회활동 열심히 하도록 뒷받침하라고 지금 온 거거든. 뒷받침하러 왔으니까 일신장인 내가 우리 신들을 갖다 전부 다 어떻게 돼? 바르게 전부 다 인도해줘야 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요런 말을 해야지만 신들하고 정확하게 어떻게 돼? 합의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전부 다 합의 동참하는 거야. 함부로 동참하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신들이 가진 도스림이 있다 해가지고 그걸 함부로 제자한테 어떻게 돼? 표적이나 알아맞춤으로 뽐내면 안 된다 이 말이죠. 그래 안 해도 전부 다, 다 성불해탈한다. 어떨 때 제자가 한 사람을 바르게 이끌어줬을 때 그 공덕을 전부 다 성불해탈하니까 절대 어떻게 돼? 도술의 힘을 갖다 그렇게 함부로 남용을 안 해도 된다라고 신들한테 전부 다 이렇게 정확하게 법문을 하는 거죠. 이해돼요?
정확하게 얘기해 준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그냥
명확하게 얘기해줘야 돼, 신들한테는.
저 공부하고 있으니까 조금 내려와서 같이 공부하자고. 그 정도만 그냥 간단하게 한 번씩 힘들게 봐.
그러니까 공부하고 있잖아, 지금. <laughs> 열심히 공부하고 있잖아. 멘토도, 뭐, 멘토 번호도 좋아하고.
네.
그죠?
네.
어, 어, 그, 그 말 지금 우리 조상 선생님들이 잘 따르거든요. 제자 공부하자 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, 지금 같이 동참해가지고. 그래서 대구에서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안 빠지고 딱 나와서 공부하잖아요. 그 신들도 같이 공부하는 거거든. 그리고 일신자의 제자 말을 갖다 선생님들이 잘 두고 있다니까. 근데 다른 건 합의를 안 본 거야. 표적이라든지 알아맞추는 거라든지 다른 거 있죠. 강압적으로 주는 거 이런 것들. 그런 거 안 줘도 멘토한테 지금 어떻게 돼? 진료에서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힘이 스스로 다 있다 이 말이죠. 왜? 한 사람을 전부 다 바르게 대할 수 있고 분별할 수 있는 그 힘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굳이 신들이 그런 도술의 힘을 제자한테 쓰지 않아도 된다. 그 도술의 힘을 누구한테 쓰냐면 나한테 인연이 왔을 때 내가 이 사람을 갖다 어려운 얘기를 들어주고 바르게 이끌어줬을 때 분명히 내가 법 처방을 정확하게 할 건데 이 법 처방을 딱 했을 때 그때 이 사람이 한 뜸이라도 노력하거들랑 전부 다 가서 전부 다 살펴주시라고.
그럼 신들이 뭐 하고 있어요? 나한테 도술 절대 안 써요. 어떻게 돼요? 제자가 법 처방할 때 딱 법신으로서 딱, 딱 듣고 있는 중이라. 일주일 처방했는데 일주일 동안 쫙 신들이 움직여. 신들이 바빠 이러면 신들이 할 일이 있다니까. 신들이 전부 다 동참했는데 제자가 실력이 부족하면요, 신들이 갖다 할 일을 안 줘. 그래서 뭐라 돼? 전부 다 꺼다 놓은 보리자루. 신들이 엄청나게 와 있어요. 내 담당 신장과 대신들이 몇백 명이고 그 뒤에 있는 신들도 엄청나게 많이 있어. 그럼 전부 다 동참하러 다 준비하고 있는데 조를 다 달리 한다 이 말이죠. 제자가 더 질량이 좋아지면 원력을 더 크게 받아와야 돼. 그럼 다음 신들이 또 와야 되거든. 다 대기하고 있는데 운용을 안 하네. 신들이 엄청나게 와 있는데 그럼 전부 다 뭐냐면 진짜 꺼다 놓은 보리자루지. 쓸 줄을 모른다 신들이. 신들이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거야. 그럼 그 힘을 써야지. 인간이 쓰지 못하는 도술의 힘을 신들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힘을 바르게 쓴다라면 어마어마하게 어떻게 사람을 갖다 이롭게 하는데 원동력이 된다 이 말이죠. 근데 전부 다 뭐냐면 신은 엄청나게 조상신들이 왔는데 전부 다, 다 원력을 다 가지고 왔는데 신들을 바르게 쓸 수 있는 힘이 없다 보니까 내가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전부 다 어떻게 신들을 갖다가 전부 다 꺼다 놓은 보리자루 전부 다 만들어가지고 아무 소용이 없다. 근데 내가 법신이 돼가지고 내가 법 처방을 정확히 하잖아요. 그럼 신들이 전부 다 바짝 긴장해. 할 일이 있거든. 우리 직장 나가면 할 일이 있는가 없는가 같아요. 상사가 뭐예요? 이거 이거 해야 됩니다. 오늘 딱 하면 처, 업무가 오다가 내려오면 어떻게 돼? 일 처리 열심히 하잖아요. 근데 출근했는데 아무도 일을 안 시키네. 그럼 어떻게 돼요? 이것도 만졌다가 저것도 만졌다가 어디 놀러 갔다가 뭐 오만 됐다는 거야. 그럼 나중에 한놈 먹잖아. 그죠? 그러니까 홍인과 지도자들은요, 전부 다 신장 대신들이 좀 엄청나게 다 내려서 와 있어. 근데 전부 다 뭐냐면 내 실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신들을 바르게 운영 못 해가지고 전부 다 어떻게 돼? 전부 다 놀고 있다. 그럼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내 제자가 오다 내리기만 딱 기다리고 있는데 오다를 한 번도 안 주네. 서로 뭐 대화 나눠서 합의된 게 없대. 또 제자는 뭐라냐면 신이 보여야 뭐 합의를 보지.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다 어떻게 돼? 가만히 지금 대기 상태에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어떻게 돼? 법을 장착한 법신이기 때문에 법신이 처방을 하면요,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조상 서인들은 전부 다 어떻게 일하게 돼 있다. 그럼 신들이 일할 수 있도록 내가 일감을 줘야 되는데 일감 준 적 있어요? 없잖아요. 그럼 뭐 안 이루죠. 그래 되면요, 나중에 가게를 열었잖아요. 그럼 이상해진다니까. 제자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인연을, 인연을 갖다 끌어들여요. 신만 인연을 갖다 대는 게 아니고 우리 신들도 전부 다, 전부 다 인연을 갖다 붙이거든요. 엄청나게 바쁜 거죠. 그럼 신들한테 한마디 해야 되는 거야. 제자가 지금 가게를 하는데 전부 다 자기가 잘 될 수 있도록 전부 다 어떻게 인연을 갖다 대시라고 다 한마디 할 줄 알아야 되는 거라. 그럼 신들한테 오다 내렸잖아요. 그 신들이 바빠요, 안 바빠요? 엄청나게 바쁘죠. 그리고 가게를 전부 다 뭐라 하냐면 뭐 자연이 알아서 해주겠지 뭐. 뭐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면 뭐 자연이 알아서 해주겠지 뭐. 뭐, 뭐 어디 합의를 봤어요? 내가 노력해야 돼요. 내가 실력이 있어야지만 신과 신들을 갖다 움직일 수 있다니까. 그렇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우리 신들을 갖다가 신장 대신들을 갖다가 전부 다 활용을 다 해야 되는 거죠. 왜? 내가 돈 벌어서 먹고 살라 사회에 진출한 게 아니고 이 사회를 배우고 갖추면서 이 사회 국민들 전부 다 이루게 하기 위해서 어떤 정확한 명분과 이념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전부 다 그 명분과 이념을 전부 다 신들을 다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이 말이죠. 그래서 가게를 딱 했을 때 정확하게 우리 신들한테도 정확하게 제자가 열심히 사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전부 다 인연을 다 갖다 대시라고 이런 말도 한마디 딱 하면요. 신들이 어떻게 돼? 오다 받았잖아요. 움직여요. 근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 있나요? 아, 안 해요. 전부 다. 아이고, 뭐. 자연이 알아서 해주겠지. 뭐, 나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면 되지. 뭐. 그럼 공부하고 있으면 뭘 하나, 뭐. 그죠? 돈 벌어서 먹고 살라고 대가를 바르고 사회 활동하는 사람들은 신들이 움직일 수 있는 명분이 없죠. 그죠? 신들한테 움직이라 그러면 뭐, 뭐, 뭐 명분이 있어야 움직이지. 근데 내 분명히 있어요. 명분과 이념은 모든 걸 다 초월한다고. 나한테 가게에 오는 인연까지, 숫자까지, 나한테 들어오는 어떻게 경제까지, 환경 실력까지 전부 다 어떻게 달라지는 거예요. 왜? 한도액이 계속 증가한다. 그럼 신들이 계속 바쁘죠. 중앙청에 가가지고 선관위 가가지고 계속 한도액을 받아와야 되니까 사람도 몇 명이 더 와야 되고 경제도 좀 더 와야 되고 어떤 질량 있는 사람도 더 많이 와야 되고 자꾸 이렇게 만들어내다 보니까 신들이 엄청나게 바쁜 거예요. 왜? 신장과 대신들이 할 일을 내가 정확하게 어떻게 내 오다를 줬다 이 말이죠. 근데 오다 주는 사람 있나요? 그런 실력 있는 사람 있나요? 없어요. 뭐라요? 가게 오픈하면 대지가 올려놓고 사신한테, 그죠? 아니 어디에다가 우리 가게 좀 잘 되게 해주십시오. 요거 다잖아요. 그 지금 뭐예요? 그 돈 벌어서 먹고 살겠다는 거잖아. 그 명분이 없기 때문에 신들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내가 바르게 가게 운영한다면 우리 가게는 절대 어려워지는 일이 없죠. 자연에 있는 모든 힘을 갖다가 내가 명분 있게 전부 다 바르게 운영을 다 해야 된다 이거죠. 이해돼요?
네. 이해했습니다.
이해됐죠? 어. 그 지금 연습을 지금 시키는 중이라. 그래서 왜 지금 바, 가게를 지금 바로 안 하냐면 그 안에 지금 공부하라고.
네.
그죠?
그래서 이렇게 모든 조건이 다 딱딱 이렇게 안 됐을 때도 저도 아직 공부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기 했기 때문에 그 모자라는 부분을 이제 연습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었고, 다 멘토님께서 항상 뭐가 되려면 다 연결이 된다고 하셨기 때문에 저도 지금 조금 기다리고 있는 부분도 있는 거고.
그죠? 우리 조상들하고, 그죠? 신과 신들이 다 준비를 다 하고 있어요. 환경을 지금 만들어내려고. 그럼 그 안에 어떻게 돼? 내 모자란 실력을 갖춰야 돼. 이런 지식이 들어와야지만이 내 가게를 바르게 운영할 수 있다. 이것도 안 되는데 내 가게 운영하면요, 이상해지는 거야. 또 근거 또 해야 되는 거지.
네. 신들을 운영해야 된다는 거를, 네, 이제 법을 더 갖춰서, 네,
아, 그렇죠. 그죠?
네,
신은 제자가 쓰기 나름인 거죠. 실력이 없으면 신은 못 써요. 그대로 놔두는 거라. 그래서 꺼다는 보리자루라. 근데 제자가 실력이 있으면요, 신들을 처음부터 다 운영이 다 쓸 수 있지.
네. 이제 어떤 순서를 갖춰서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알아서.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내 앞에 사람이 왔을 때 가게 손님 오잖아. 이 사람은 어떻게 돼? 법 처방을 잘할 수 있는 게 진짜 제자고 진짜 실력자예요. 신들이 바빠. 신도 재미나고 일하면 재밌지 않나요? 인간도 일하면 재밌고 신도 일하면 재밌는 거에 명분과 이념을 가지고 일을 하거든. 엄청 신나고 재밌죠. 근데 옛날처럼 제자가 돈 벌어 먹고 살라고 가게 오픈했으면 신들이 재밌을까요? 돈 벌어 먹고 살면 업이 소멸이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데, 신들이 해탈이 안 되는데, 공덕이 하나도 안 만들어지는데 신들이 그걸 다 알아요.
네,
근데 어떤 제자를 좋아해요? 명분과 이념을 가지고 이 사회와 국민들을 위해서 노력해서 사는 사람은 엄청나게 제자를 좋아하는 거라. 엄청나게 아끼고 사랑하거든. 왜? 우리를 해탈시키는 유일한 제자니까. 최고 제자예요. 이 제자들이 지금 누굴 따라요? 멘토를 믿고 따르잖아. 그럼 신들이 전부 다 나를 갖다 믿고 따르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멘토가 법을 내렸을 때 조상 신들이 전부 다 그걸 받아들이는 거야. 왜? 제자가 받아들였으니까. 그렇게 하면 정확하게 이루어진다. 그죠? 내가 지금 가게 오픈하기 전에 엄청난 법을 준 거예요.
네, 네, 네,
오케이? 어. 그럼 정확하게 좋은 일들이 엄청나게 다 일어나죠.
네,
멘토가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미래를 지금 열어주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
이 한마디가.
네, 맞아요.
나하고 모든 조상 신들까지 전부 다 미래를 다 열어주는 거거든. 오케이? 음.
그래서 또 한번 또 신 조상님 대해서 또 한번 더 알고 어떻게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제가 또 법을 잘 알아서 바르게 운영해야 되는 방법을 오늘 또
그렇죠. 요 법을 갖다 충분히 듣고 소화시켜가지고 신들하고 이렇게 합의를 정확하게 봐라, 이 말이죠.
듣고 충분히 연습을 하고.
어, 그렇죠. 그죠? 요걸 내 거로 만들어야 돼요.
네, 네, 음,
그러니까 한 사람이 오셔가 나한테 직접 물을 때는 내 법을 정확하게 가져가는 거거든요.
네, 네,
법을 줬기 때문에 그대로 정확하게 내가 이해돼서 받아들여서 그렇게 하면요, 정확하게 다 이루어지게끔 돼 있어요. 그래서 멘토한테 묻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.
네, 맞아요.
어, 왜? 명분 있게 물었거든. 근데 저 멘토님 가게 오픈하는데 어떻게 하면 돈 잘 벌까요? 그럼 어떻게 돼요?
음,
법이 나올까요? 절대 안 나가죠.
네, 맞아요. 음, 시기도 잘 물어야지 그거를 잘 할 수 있다고.
묻는 걸 잘 물어야 돼요. 그러면 엄청나게 승부를 가져간다니까.
맞죠.
어, 욕심을 딱 내고 물어버리면요, 멘토가 벌써 탁 막아버리거든.
네, 네,
어, 그러면은 너는 미래를 이제 못 열어가는 거라. 왜? 에너지가 안 들어간다. 그죠? 멘토는 법을 주기 때문에 전부 다 신과 신들을 전부 다 움직이거든요. 받아들여서 그렇게 하면 정확하게 이루어지게끔 돼 있어요.
네, 네.
오케이? 어, 난 항상 어떻게 명분과 이념을 가지고 사회 활동하기 때문에 그것만 절대 놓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.
네.
그럼 모든 걸 다 뛰어넘을 수 있어요.
그 마음은 항상 갖고 가요. 제가 또 거기에 대해서 노력은 하는데 또 막히는 부분도 많지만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또 공부를 하는 부분도 있고 이제 뭐 사람들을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있으니까 그건 항상 지금 제가 막히는 부분도 있지만 그거는 항상 갖고 가는 거죠. 그렇게 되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으니까.
그렇죠. 그러니까 항상 명분 이념, 내 이 사회를 갖다 위해 산다.
네.
요거 하나하고 항상 내가 어떻게 일신장으로서 내가 법신이라는 거죠. 자연의 법칙, 자연의 섭리, 하나님의 이치를 장착한 내가 제자이기 때문에 나는 법신이에요. 법을 장착한 신이라. 이 법신은 뭐냐면 이 우주에 있는 모든 신들을 갖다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 조상들도 전부 다 내가 바르게 다 인도할 수가 있다 이 말이죠. 내 한마디가 법이 돼가지고 신들이 전부 다 그렇게 따르게끔 돼 있어요. 근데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제자가 한 명도 없었다 이 말이지.
네, 알겠습니다.
그죠? 우리 조상 신들하고는 나하고 엄청나게 가까운 관계예요. 그죠? 잘 운영해서 써야지. 그죠? 신들이 너무 심심할까요? 안 심심할까요? 엄청 심심하죠. 제자분 뭐라냐면, 야, 노는 것도 한도가 있지. <laughs> 응?
음,
어, 신도 일해야 재미고 우리 인간들도 일을 해야 재밌는 거예요. 어떻게? 공적인 일. 사회를 널리 이루게 하고 이 국민들을 위해서 사는 거. 이, 이거만 큰 일이, 일이 없잖아요. 재밌어요. 그러면 신들도 재밌게 만들어줘야 돼. 그죠?
네,
가만히 놀리놓으면 안 돼요. 가만히 놀리놓으면 아무 말도 제작 안 하기 때문에 꼼짝도 안 해요.
알겠습니다.
오케이? 그러니까 가게 오픈하기 전에 충분히 예의 연습 다 해가지고, 그죠?
네, 네.
신들하고 이런 거 합의 잘 보고 이렇게 하면 돼.
음, 음, 네, 네,
어떻게 하는지 알겠죠, 이제? 그죠?
네.
어. 그럼 표적도 안 줘요.
음,
어. 아, 안에서 뭐 알아맞히는 것도 안 한다니까. 왜? 하면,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? 어허이.
음, 네.
하지 말라니까, 이제. <laughs> 한마디 하시면 딱, 탁 들어가요.
음, 알겠습니다.
오케이?
네, 잘 알아들었습니다.
음.